여러분, 세계 경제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 가장 빠른 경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 5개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국가는 인도입니다. 인도는 젊은 인구와 빠르게 성장하는 IT 산업을 바탕으로 2025년에도 6% 이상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중산층의 증가가 소비를 촉진하며 경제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남아시아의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안정적인 정치 환경과 적극적인 외국인 투자 유치 정책을 통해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출 주도형 경제 구조가 베트남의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남수단과 가이아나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들 국가는 풍부한 원유 자원을 바탕으로 높은 경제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정치적 불안정과 빈곤 문제 해결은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프리카의 여러 개발도상국들, 예를 들어 세네갈, 우간다, 니제르 등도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 국가는 자원 개발과 인프라 투자에 힘입어 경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 경제는 어떨까요? 여러 기관의 전망에 따르면 2025년 한국 경제 성장률은 1% 내외로 예상됩니다. 내수 부진과 수출 둔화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여러 기관의 예측을 종합한 결과이며 실제 경제 상황은 예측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투자나 경제 활동에 대한 의사결정을 내리실 때는 반드시 최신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